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 대표입니다. 어, 일자리 혁명 이공삼공이라는 신간을 제가 내놓았는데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또 수명 연장입니다. Biomedicine 분야에 굉장히 많은 일자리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마지막에는요, 집 팔아요. 그리고 뭐 옷도 팔고 차도 팔고 다 팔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원하는 것은 수명 연장, 더 오래 살기 위해서 뭐 무슨 약을 먹어야 할 것인가, <laughs> 무슨 뭐 의료 보건 쪽이죠. 무슨 치료를 받아야 할 것인가가 마지막에 돈을 쓰는 분야죠. 그래서 수명 연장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 그 분야이면서 많은 일자리가 탄생합니다. 인간이 마지막까지 붙들고 있는 것이 수명 연장이거든요. 죽지 않아야 하니까 옷도 안 입고요, 밥도 안 먹고요. <laughs> 나중에는 약만 먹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어, 수명 연장의 연구가 이천사십 년이 되면 뭐 거대한 일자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요즘에 수명 연장뿐만 아니라 노화에 대한 노화 예방 이런 이야기 하는데 이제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노화 예방이라는 말은 옛날 말이고 노화 역전이라고 합니다. 이제 노화를 예방하는 거, 노화를 방지하는 수준이 아니라 노화 기술이 발전하여서 노화를 역전시켜서 이십 년, 삼십 년 젊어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사람들이 오래 살 수 있거나 영 죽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Death of death라고 합니다. 죽음의 죽음. 이런 이야기가 이미 나오고 있고, 그런 이야기를 퍼뜨리는 거대한 페스티벌이 있어요. 라드 페스티벌입니다. 알에이에이디 페스티벌. 라드 페스티벌은 Revolution Against Aging and Death예요. 앞자를 딴 거죠. 그래서 aging, 노화와 death, 죽음의 거대한 혁명입니다. 이제 앞으로 수명 연장이, 어, 우리에게 가장 큰 이슈로 다가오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샌디에고에 작년 팔월 달에 모여서 바이오 학자, 뭐 바이오 박사들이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박사. 에이아이가 없으면 바이오 혁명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계산, 어, 그리고 예측 또는 뭐 다양한 이런 통계 수치를 연결을 해주기 때문에, 어, 에이아이 플러스 바이오로죠. 바이오 에이아이가 지금 이 최고 전문가들이 하고 있는 이런 일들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뭐 정말 이 라드 페스티벌을 organize 한 사람들입니다. 빌 플룬 뭐 이런 사람들인데, 어, 버나딘이라는 이 여성 보시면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 여성이 킬힐을 신고 있습니다. 지금 뭐 십오 센티미터나 되는 이런 킬힐을 신고 얼마나 빠른 속도로 돌아다니는지 <laughs> 제가 따라가지를 못했어요, 달릴 때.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팔십삼 세, 뭐 팔십오 세 이런 정도로, 어, 세 가지의 그 노화 역전이라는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뭐 호르몬 치료도 있고요. 특히 줄기세포 치료, 거기에다가 이제 뭐 우리가 흔히 아는 텔로미어 치료가 있어요. 텔로미어 치료의 patient zero, 일 번 환자, 여기에 대해서 약간 논란이 있어요. 뭐 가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하는데 증명된 게 별로 없어요. 하지만 지금 화면에 보는 이 여성이 지금, 어, 라드 페스티벌에 온 이, 이 여성이 지금, 어, 텔로미어 디엔에이 꽁지에, 어, 이 효소 덩어리가 있어요. 이 효소 덩어리가 점점 떨어져 나가고, 그죠? 짧아지고 축소되면서 인간은 주름이 생기고 노화가 오고 질병이 오는 겁니다. 이 텔로미어 꽁지를 이십 년 늘렸어요. 이 사람이 수술을 해서. 이 사람이 클레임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렇게, 어, 이 여성이 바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또 빌 앤드류스는 이 여성의 그 닥터입니다. 이 여성을 치료해주고, 어, 도와주는 이 닥터, 닥터고, 어, 이, 이 여자분은 지금 현재 제가 봤어요. Before after가 있습니다. 수술하기 전에는 정말 오십 대 할머니 얼굴이다가 수술하고 난 뒤에 이십 대 젊은 얼굴로 지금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죠. 흰 옷을 입고 앉아있는 이 여성분을 보면 정말 놀랍죠. 이제 나이를 이십 년 땡겨서 이십 년 젊어질 수 있다. 삼십 년 젊어질 수 있다. 몸 전체가 젊어진 겁니다. 몸 전체가 젊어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 다양한 이런 그 변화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특히 이 분야의 수명 연장, 노화 역전의 일 위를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지금 제 옆에 같이 사진을 찍은 이 사람인데 알렉스 자바론코프입니다. 알렉스 자바론코프는 흔히 우리가 보면 이 이런 노인을 이런 <laughs> 젊은 얼굴로 바꿔줄 수 있다라고, 어, 본인이 이야기를 하고요. 인실리코 메디슨의 대표입니다. 인실리코 메디슨은 존스 홉킨스 대학 안에 있어요. 이 사람이 존스 홉킨스를 나왔고요. 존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어, 신약 개발 혁명을 일으킨 사람입니다.
신약은 보통 십 년에 삼조 원 걸린다 이렇게 얘기해요. 또는 뭐 십삼 년에 뭐 삼, 사조 원이 돈이 들어가요. 신약 하나 개발하는데 십 년 이상 걸리는 거죠. 이것을 획기적으로 삼 개월, 삼 년으로 줄인 사람입니다. 왜? 거기에다가 에이아이를 집어넣은 거예요. 에이아이를 집어넣어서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훈련을 막 시켜서 알파고처럼 훈련을 시켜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네가 imagine, 상상을 해봐. 폐암을 고치는 알약, 약의 성분을 상상을 해봐. 그리고 폐암도 고치고 플러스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더부룩한 것도 고쳐주고 잠이 안 오는 것도 고쳐주고 뭐 등등 증상을 집어넣어서 그런 약을 네가 imagine, 상상해서 나에게 보여줘 하면은 molecules로 보여줘요. 그게 뭐냐면 분자구조. 분자구조로, 그러니까 아스피린 뭐 몇 밀리그램에 뭐 제가 상상하는 거죠. 어, 뭐 아스타잔틴 뭐 몇 밀리그램에 아니면은 거기에다가 어, antioxidant 항산화 물질 몇 밀리그램에 뭐 진짜 아스피린이 뭐 아니면 페니실린이 몇 밀리그램 이렇게 다 집어넣어서 알약을 어떻게 만들으라고 딱 알려주는 거죠. 얼마나 쉬워요. 손쉽게. 그것을 이제 우리는 임상 실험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알약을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런 것은 이 사람이 하는 건 아니고요. 큰 제약회사가 합니다. 존슨앤존슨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이 사람과 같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상도 많이 받았어요. 이 빌 클린턴에게 어, 발명왕 상도 받았고요. 특히 이 사람은 에이아이 인공지능 분야에서 일 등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뷰티 컨테스트라는 걸 해서 내 얼굴을, 그죠, 분석을 하게 합니다. 내 얼굴을 뷰티 컨테스트를 삼 회째 했어요. 그러니까 삼 년간 한 거죠. 내가 화장하지 않은 얼굴을 찍어가지고 이 웹사이트에다가 보내요. 이 사람에게 보내요. 인실리코 메디슨에 보내면 자, 그것을 인공지능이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니까 다크서클이 있어요. 그리고 얼굴이 여기 약간 찌그러졌어요. 여기에 기미가 났어요. 여드름이 두 개 났어요. 그리고 보니까 입 주변에 뭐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져 있어요. 고로 당신은 간암 뭐 몇 기 또는 간이 안 좋아요. 세 가지를 알려줍니다. 당신은 어느 분야가 안 좋아요. 그러므로 빨리 병원에 가든가 아니면 이런 식품을 드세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이러이러한 화장품을 쓰세요. <laughs> 이런 것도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생활 태도를 어떻게 어떻게 변화시키세요. 뭐 이런 것까지 다 알려주니까 굉장히 좋죠. Recommendation engine이라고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어, 인공지능이 인간에게 굉장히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로봇이 심사하는 에이아이 뷰티 콘테스트라고 합니다. 이 우리 옛날에 하던 미스 코리아 뽑기죠. 그래서 상을 줘요. 그 이유는 이 사람에게는 수많은 이제 데이터를 얻는 거가 목적이고, 그 데이터를, 데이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제 분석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은 데이터를 많이 collect하고 공짜로 또 우리가 보낸 그 자료를 우리는 받아볼 수 있고요. 그러므로 내가 질병이 어느 질병이 있다, 아니면 화장품은 어떤 걸 써야 한다라는 까지 알려줍니다. 이 사람이 놀랍게도 올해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 최초로 에이아이가 만든 늙지 않는 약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 시판을 좀 하기 위해서 <laughs> 이야기를 했더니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들이. 어, 요즘엔 직구들을 많이 하니까 직구를 한번 해보세요. Ageless Cell이라고, Ageless Cell이라고 라이프 익스텐션이라고 굉장히 건강 기능식품에서 가장 최대, 비타민 뭐 최대로 많이 팔고 있는 이 라이프 익스텐션에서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물론 식약청에, 미국의 식약청에 허가를 받은 제품이죠. 그래서 아무튼 인공지능이 만든 최초의 알약 Ageless Cell도 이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대박을 터뜨린 거죠. 한국에서는 식약처에도 방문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식약처에 있는 중요한 분들을 모셔놓고 앞으로 신약 개발은 인공지능이 한다. 인공지능 없이 알약 개발, 신약 개발 또는 건강기능식품 개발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자면 인공지능은 육십 년의 역사를 가졌어요. 많은 사람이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했어요. 국가들도 투자를 했고, 하지만 그 인공지능이 이미지를 보고, 인간은 고양이를 보고 아, 이게 고양이다 라고 알 수 있어요. 그거는 어릴 때부터 엄마가 저거는 캣이야, 고양이야, 고양이야, 요거는 뭐, 요거는 바둑이, 바둑이, 뭐 까꿍 다 가르쳐요. 그래서 한 이, 삼 년, 사, 오 년 배우면서 이제 고양이 알게 되는 거죠, 아이가. 이처럼 인공지능이 육십 년 배워가지고 드디어 고양이라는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그 인공지능에게 이런 것도 가르치는 거죠. 이게 르누아르의 그림이다. 근데 그 구도는 요런데 구도를 조금 B에서 C로 구도를 조금 바꿔서 나무가 한 개 서 있다가 나무를 두 그루, 또 물이 이렇게 흐르다가 반대로 흐르게 구도를 좀 바꿔서 요 구도를 르누아르 그림으로 바꿔 하면은 인공지능이 일 초 만에 바꾸는 거죠. 이제 르누아르도 필요 없어요, 진짜. <laughs> 이렇게 인공지능은 어, 비틀즈의 노래를 계속 들려주고 비틀즈가 작곡하듯이 네가 무슨 곡을 작곡해봐 하면은 똑같이 비틀즈처럼 작곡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오 년이 되면서, 그죠? 인공지능 개, 개발한 지 그죠? 이천십오 년 거의 육십 년이 되면서 처음으로 텍스트, 이미지에서 텍스트화합니다. 이미지를 텍스트화한다라는 것은 이미지 자체를 보고 지가 알고는 있어도 글로 쓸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인공지능이. 이제 글로 씁니다. 서술화해서 이 그림을 보고 인공지능이 woman in white dress, 화이트 드레스를 입은 이 우먼이, 여자가 standing with a tennis racket, 테니스 라켓을 들고 서 있어요. 테니스 코트에 서 있는데 그 뒤쪽에는 어, 파란 옷을 입은, 그린 옷을 입은 남자가 두 명 서 있어요. 이 그림을 서술을 하는 거예요. 그림을. 자, 그림을 서술을 해야 그 그림을 서술을 했을 때에 어, 반대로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 인간이 글씨로 쓰는 거예요. Imagine, 상상해봐. 어, 앞으로 폐암을 고칠 수 있는, 뭐 간암을 고칠 수 있는, 간암을 고치는 알약을 네가 상상해봐. 그리고 나에게 보여줘. 이렇게 글로 써야 얘가 알아듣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가지고 서술화 텍스트화하고 이제 인간은 텍스트, 글로 쓰면은 이것을 이미지화해서 어, 분자 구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육십 년이 지나서 이 지에이엔이라고 합니다. 이런 기술을 어, 간이라는 이 기술을 이미 개발을 한 거죠. 그래서 In Silico Medicine은 지금 엔비디아라고 인공지능 어, 개발에 거대한 큰 어, 모든 기기, 기구, 어, 하드웨어를 팔고 소프트웨어도 지금 팔아요. 엔비디아에서 이 분야의 일 등이다, 이 분야의 일 등이다, 이 분야의 일 등이다, 세 분야에서 그 In Silico Medicine이 어, 일 등을 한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그것은 신약 개발에도 일 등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디엔엔에도 일 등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딥러닝에서도 이 신약 개발에서는 일 등을 한다라고 알려져요. 이처럼 어, In Silico Medicine 같은 경우에는 어, 노벨 수상자들을 같이, 그죠, 어드바이저로 같이 연구를 하고 있고, 어, 팀이 있는데 이 팀들은 전부 다 어, 해커손에서 고용합니다. 해커 마라손에서 고용을 해요. 에이아이에 대한, 인공지능에 대한 문제를 내서 육, 뭐 일주일 동안 또는 삼 일 동안 계속 밤새도록 아이들이 그 문제를 풀어요. 풀어서 일, 이, 삼, 일 등 하는 사람들, 이 등 하는 사람들을 고용을 해요. 그처럼 그 분야에 일, 이 등 하는 사람들만 고용을 하기 때문에 각 분야에서 일 등 하는 아이들이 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우리가 이제 믿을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의 사람들의 역할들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어, 이런 상황이고, 뷰티 에이아이 콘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 이제 화장품 회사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요. 한국에서는. 신약을 만드는 것은 이 회사는 팔백이십칠 개의 신약 후보군을 이미 보유하고 있어요.
인증을 해줬어요. 팔백, 한 개에 이십 배로 우리가 한미제약 같은데, 그죠? 굉장히 이게 회사가 컸어요. 어, 신약 하나 개발하는데 그렇게 회사가 이십 배로 크는데 팔백이십칠 개의 신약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신약 개발이 뭐 크게 좋은 이런 상황이 아니고, 한국에서는 이 사람들이 크림을 개발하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하고 사진 찍은 사람이 바로 Ageless Cell을 들고 있는, 어, 인실리코 메디슨의, 어, 늙지 않는 알약을 지금 시판하면서 저하고 사진을 찍고 있죠. 이 사람이 알렉스 자바론코프입니다. 한국에 왔고요. 한국에서는 중국이 화장품을, 한국 화장품을 많이 사니까, 야, 여기서 내가 화장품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 사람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 이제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화장품 굉장한 거죠. 근데 화장품을 최초의 에이아이가 만든 화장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 에이아이가 만드는 화장품은 다른 화장품과 다릅니다. Ageless 크림 같은 건데요. 여기에다 피부에다가 발라요. 바르기 전에 우리 우선은 before, after를 합니다. before는 사진을 핸드폰 찍어가지고 보내놓고, 한 달 바르고 난 뒤에 또 찍어서 보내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아, 한 달 발랐더니 그 피부가 일 점 오 년 더 젊어졌습니다 라고 통계를 탁 내줘요. 지금까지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화장품을 많이 발랐지만 이 화장품을 발랐는데 일 년 젊어졌다, 오 년 젊어졌다, 어떻게 좋아졌다라고 어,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이런 프로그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아주 뭐 굉장히 좋아하는 이런 새로운 어, 인공지능이 만든 크림, 화장수, 뭐 기초 화장품 이런 것들을 한국에서 제가 만들자고 지금 이 사람을 한국에 데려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관심 있으면 <laughs> 연락을 주시고, 또 이 사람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분야의 최고 분야예요. 최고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 해커 마라톤, 해커손을 해서 인공지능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을 막 뽑습니다. 어, 그래서 아시아 에이아이 허브를 제가 또 한국에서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아시아에 지금 에이아이는 사실 미국이 일 등 하고요. 이 위는 지금 뭐 유럽이겠죠. 영국이라든가 뭐 캐나다 이런 데 잘해요. 그 다음에 러시아가 잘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도 조금 하지만 아시아는 아직도 미개척 지역이에요. 그래서 아시아에서 이제 에이아이, 뭐 우리가 인구가 많으니까 이천삼십 년이 되면 모든 권력이 아시아로 넘어와요. 그럴 때에 에이아이를 우리가 동시에, 어, 많은 인력을 가지고 있으면 에이아이 능력이, 그죠, 아시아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다 해서 아시아 에이아이 허브를 제가 한국에서 만들려고 많은 에이아이 전문가들, 한국에서는 사실 에이아이 가지고 실제로 약을 만들거나 크림을 만드는 능력이 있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한국에 데리고 와서 아시아 에이아이 허브를 만들어서 한국을 부자 만드는 이런 나라로, 부자가 되는 나라로 만들고 싶고, 그 에이아이 전문가들이 어, 인실리코 코리아라고 지금 현재 어, 김천에 있는 솔라 메이커스에 가서 retreat center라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뭐 밤새도록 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이런 프로젝트를 지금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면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